세운상가. 세운상가는 서울시 종로 4가에 위치한 국내 최초 주상복합 건물로 세계의 기운이 이곳으로 모이라는 뜻으로 붙여진 이름이다. 최북단이 종로 3가역, 최남단이 충무로역에 인접하는 약 1km 길이의 70년대 초까지 건립된 전자상가, 호텔, 오피스 빌딩 등을 모두 합쳐 세운상가라고 부른다. 이곳은 일제시대 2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공습에 대비하여 시내의 공터를 만드는 이른바 속개공지로 지정되었다가 일본의 패망으로 인하여 공터로 남게 되었다. 한국전쟁 이재민의 판자촌과 사창가가 들어섰다가 1960년 후반 철거되고 현대상가를 비롯한 대규모 상가 건물이 들어서게 된다. 1970년대 약 2,000개의 점포와 1,000세대의 아파트 규모로 형성된 세운상가는 전자제품의 메카로 전성기를 누렸으나 강남개발과 용산전자상가의 출현으로 전자상권도 쇠락하게 된다. 이후 재개발과 도시재생사업 두 가지 방안이 장기간 논의되다가 도시재생 쪽으로 결정되었다. 2017년 재개장한 뒤 청년 창업기업과 상가를 지켜온 기술 장인들의 협업 사업이 추진되는 등 도시재생의 우수 사례로 주목을 받고 있다.